안녕하세요. 선한부자 아니고 독한부자 오가닉입니다. 이전 영상인 여행 주제로 글을 쓰고 저품질에 걸렸다는 선구자분께서 계셨어요. 솔직히 이야기해서 티스토리를 시작하시는 분들의 구십 퍼센트는 저품질 한 번 이상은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럼에도 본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 저품질이 걸린 블로그로 이미 고수익을 내고 계신데요. 저 또한 다음 저품질이 온 지 오래되었습니다. 저품질이 걸렸는데 수익을 내고 계신다고 해서 의아해 하실 것 같은데요. 왜 그럴까요? 티스토리를 처음 시작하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저품질이 걸리면 더 이상 수익이 안 난다고 생각하셔서 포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꾸준히 하고 계신 분들은 다음을 포기하고 네이버나 구글과 같은 포털 사이트에서 많은 수익을 내고 있는 거죠. 그러면 또 궁금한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티스토리 블로그가 네이버나 구글에 노출이 된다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실제로 티스토리 블로그는 다음 외에 네이버와 구글에도 노출이 되고 애드센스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유튜브 최초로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다음 상단 노출을 위한 전략과 구글, 네이버 노출을 위한 글쓰기 전략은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 예시를 드리자면 다음과 네이버, 구글 이 세 가지 회사는 모두 다른 회사이고 경쟁사입니다. 그래서 노출 전략이 다르게 적용이 되는 건데요. 다음 로직 같은 경우에는 키워드를 붙여 쓰고 사진을 많이 넣는 것이 상단 노출에 유리했습니다. 그러나 네이버나 구글 같은 경우에는 이 형태소라고 해서 키워드가 제목에 붙어 있다고 유리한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렌트카 후기라고 하면 다음에서는 렌트카 후기라고 이 제목에 붙어 있어야 하지만 네이버, 구글 같은 경우에는 렌트카 진행한 후기라는 식으로 제목을 작성해야 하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도 이러한 방법을 통해 현재 구글에서 들어오는 비율이 많은 편입니다. 애드센스 고수분들 사이에서 농담으로 하는 소리가 다음은 숨만 쉬어도 저품질에 걸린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음 같은 경우에는 저품질 전까지만 수익을 내고 거쳐간다고 생각하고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선구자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전략을 잘 짜셔야 합니다. 그 전략을 스텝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스텝은 저품질이 되기 전까지 다음 로직에 맞춰서 최대한 수익을 내고 저품질 걸린 후 구글이나 네이버를 타겟으로 글을 쓰는 거고요. 두 번째 스텝은 처음부터 다음은 배제한 구글과 네이버 노출 전략으로 글을 쓰는 겁니다. 구글과 네이버 로직에 맞춰 글을 써도 다음 저품질은 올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스텝의 장단점을 비교해드리자면 첫 번째 스텝은 초반에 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까지 수익이 가능하지만 다음 로직에 맞춰 쓴 글들은 구글이나 네이버에 노출되는 확률이 적기에 추후에 침체기와 함께 로직에 맞춰 글을 다시 작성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스텝은 처음에는 수익이 안 나고 느리지만 그만큼 추후에 몇 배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 저품질에 대한 걱정은 하나도 안 해도 됩니다. 성향에 따라서 스텝을 정하시면 되지만 저라면 이 두 번째 스텝으로 장기적으로 안전하게 방향을 잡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꾸준한 자동화 수익이 들어오니까요. 추후 기회가 된다면 다음 상단 노출 전략과 구글 에스이오에 대해서 더욱 자세히 이야기 나눌 수 있도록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한부자 오가닉입니다. 오늘 이 독한 부자가 이야기해준 내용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저장해두고 여러 번 보시면서 머릿속으로 정리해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 가는 속도도 중요하지만 방향성도 더욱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선구자분들께서는 좋은 방향으로 가실 수 있도록 선한 길잡이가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선한 댓글까지 해서 모두 선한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